현대해상 이천십팔 에프케이컵
잘 하느냐가 원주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이제 양 <laughs> 계속 슛 <laughs> 이런 장면들도 있더라고요.
네. 뭐 일 초, 이 초 만에 오, 지금 위험했죠.
어우, 지금도 네. <laughs> 측면 쪽에서 강재식 어깨 싸움.
근데 이제 군산은 또 이렇게 수비가 좋은 팀은 아니라서요.
네. <laughs>
이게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좀 덜 아픈 거죠.
네.
만약에 그냥 평,
신하일 step over 신하일 왼발 슛! 막!
어,
앞쪽 내줬고요. 이 대일 패스 유상은 받아냈습니다. 오른쪽 슈팅 높여가고 있다가 한 방 얻어맞으면 패배거든요. 꺾어주면서 센터 서클 살짝 내줬고요. 다시 한번 유상은 앞쪽 밀어줬습니다. 그대로 슛!
어,
선수들의 위치를 서로 조정을 해주고 있는 원주 풋살 클럽이고요. 유상은 앞쪽 로빙 패스 뒤쪽 스피드를 살려봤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뭐 슈팅 때렸을 때 그런 슈터링을 받아줄 수 있는 네.
좋습니다.
문석주 뒤쪽으로 유상은에게 연결시켰고요. 앞쪽 주고 유상은 뛰어 들어갑니다.
아, 열렸는데요.
터닝 슈팅 막아내고 있는 김영상 골키퍼 넘겨내고 있는 원주입니다. 문석주, 문석주 아, 뒤쪽에서 <laughs> 네.
네, 지금은 이제,
다시 한번 보시죠.
예, 변, 예, 예.
두 번째, 네. 강하게 한번 잡아봐.
변 또 측면에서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슈팅을 제외하고는,
네. 형이 있습니다. 반대편에 문석주 앞쪽 막아내고 있는 스피드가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낮게 골대를 때려.
아, 어, 지금 <laughs> 인사이드로 아주 탁 갖다 댔는데, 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왜냐면 저 빈 공간 해야 되겠죠. 오른쪽 유상은 슈팅 들어갔네요.
아, 지금도 보세요. <laughs>
오늘의 첫 번째 골.
정확하게 잘 맞추면은 공이 강합니다. 거기다가 이 앞에 시야도 가리고 있고, 그러니까 김영상 골키퍼가,
아, 네. 저 빈 공간을 잘 풀어냈었던 유상은 선수였습니다.
네. 백성,
다시 한번 공격 둘, 수비 하나인데요. 공격 오른쪽 내줬습니다. 그대로 슈팅! 두 번째 골!
아,
그렇죠? 네.
세 명의 선수가 막 너무 오버해서 뛰고 나면은 그 다음에 경기를 계속 할 때 이게 선수들이 한번 체력이 끝까지 써서 다운이 되면은 들어와서 쉬었다 나가더라도 백 퍼센트로 회복이 안 됩니다.
체력적으로도 네. 네. 굉장히 또 냈습니다.
패스미스인데,
슈팅 막아내고 있습니다. 김영상.
그러니까
네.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드림.
만 풋살은 아직까지는 안 됩니다.
네. 일단 뒤쪽으로
베스트 골키라고. 아, 지금 이제 수비가,
반대편 연결됐습니다. 조금 헐거워졌죠. 이승진 반대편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아. 어, 위험해요.
뒤쪽에서 군산 왼발 슈팅!
위험해.
아, 지금 완전히 빠졌는데.
다시 한번 반대편. 오! 참 보시는 분들이 그대로 때려봤습니다.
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신하일 강력하게 때렸고 골대 맞고, 아 지금 수비수 맞고 굴절된 공이었거든요.
네, 그,
수비 두 명 오른쪽 살짝 내줬고요. 슈팅! 옆구리 전방 쪽으로 길게 유상은 원터치 패스 돌아서면서 이승진 슈팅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순간적으로 인사이드로.
네. 어떻게 저렇게 또 이제 원주 앞쪽 치고 나갑니다. 하지만 문석주
네, 이럴 때 이제 찬스인데. 아, 지금 유상훈 선수랑.
네. 치고 나갑니다. 유상은 일단 멈춰냈고요.
네, 열렸는데요.
뒤쪽 슈팅 막아내고 있습니다. 기... 네.
왜냐면 공격수들이 뛰어들어오면서 슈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왼발 다시 한번 김영상 막아냈고요.
어?
다시 한번 김영상 뭐 전 최근에 뭐 네.
하하하하. 그죠. 너무 정면으로 갔죠. 아, 이 화면이 정확합니다.
이 장면도 네.
네. 거의 뭐 가운데 쪽으로 빈틈이 안 빠져나가게끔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그렇죠. 군산 반대편.
만약에 필드 선수였다면은 같은 또 승부차기를 또.
그렇죠. 왼발 슈팅 김영 왼발 슈팅 김영상 골키퍼였고요. 송현우 계속해서 이제 선수들의 위치를 바꿔주고 있습니다.
네!
반대편
아, 네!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곽타기.
어? 송현우였죠. 반대편.
네, 아, 그것도 또 뒷발로 문석주 선수가.
아, 네.
<laughs> 왜냐면 이제 앞쪽으로 발을 내놓고 차면은 김영상 골키퍼한테 걸릴 확률이 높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걸 또 오른발 뒤로 좀 빼서
안의 실수가 아, 굉장히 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하나만 더 어, 파울을 범하게 되면 왼발 슈팅.
그러면 자꾸 경기가 끊기니까요.
유상은 유상은 슈팅 막아내고 있습니다. 유상은 다시 한번 골!
아, <laughs>
사실 뭐 사전에 네 앞발로 네 <laughs> 코발이라 그러죠.
아, 지금 잘 막았는데 저게 어떻게 또. 네, 그리고 또 콧볼로 다리 사이로 또. <laughs> 네, 코볼. <laughs>
<laughs> 이번에는 역습 찬스입니다. 문석주
어, 파울 조심해야죠, 원주 선수들.
문석주
네, 문석주 선수 이제 또, 네.
노련하죠? 아, 문석주 수비 한 명 날려보냈고요.
<laughs>
민석주 네
해야죠, 권호준 선수.
반대편 살짝 때려봤었는데 유상은 멀티골의 주인공 유상은 선수였고요. 신하일 왼발 슈팅. 이 장면에서 유상은이 해트트릭.
네, 지금도 세게 안 때리고 유상은 선수 흘리면 될 텐데. <laughs> 군산은 어제도 그랬죠.
<laughs> 아, 이제 경기가 종료가 되겠죠.
지금도 뭐 김영상 골키퍼의 아주 선방이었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웠는데 막.
뭐 오늘 제 역할을 다 해줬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드림허브 군산과 원주 풋살클럽. 아.